이번 영상은 이천십팔 년부터 SolarEdge 인버터를 사용하고 있는 충남 논산의 한 태양광 발전소에 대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발전소의 총 설치 용량은 구십구 점 이팔 킬로와트이며 설치 사양은 이십 도와 삼십 도 경사 가변형으로 가로 배치로 태양광 모듈을 설치를 하였고 SolarEdge 이십오 킬로와트 인버터 네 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어서 태양광 발전소의 전체적인 발전소 전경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단위 발전 시간을 보면 이천십구 년도가 삼 점 구 시간으로 가장 많은 발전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는 분기별 발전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월단위 발전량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오월이 오 점 육 시간으로 가장 많은 발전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SolarEdge 플레이백 모니터링을 통해 하루 일사량을 시간에 따라 태양광 모듈의 발전량 변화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. SolarEdge 레이아웃은 개별 모듈 단위로 원격 모니터링이 가능하여 현장 방문 없이도 태양광 발전소 내의 출력 저하 및 문제 발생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의 발전량 그래프입니다. 태양광 모듈 하단에 위치해 있는 펜스에 의한 음영으로 태양광 모듈 상단보다 하단이 발전량이 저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영상은 잘 보셨나요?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